안녕하세요. SuperNomal입니다. 헬라어에서 시간을 의미하는 두 가지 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크로노스이고 흐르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쩌지 못하는 시간이고요. 다른 하나는 카이로스인데 의미와 가치, 보람이 있는 시간이 모두 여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지난 영상이 조회수와 시청시간이 많이 나와서 수익 창출 목표 달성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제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라는 말을 거의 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차피 볼 사람은 보고 안 볼 사람은 안 보는 것도 있지만 제가 올리는 영상이 엄청 중요한 정보나 지식을 알려드리는 게 아닌 이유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독은 하시되 알림 설정은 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한 적도 있는데 알림 설정까지 해서 볼 정도의 영상이 아니잖아요. 그냥 시간 날 때나 아니면 주무실 때 수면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격변기의 카이로스 1년이 크로노스 수백 년에 버금가는 가치를 지닐 수 있다는데 힘들겠지만 제가 하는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카이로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한 주가 가고 주말이라 이번 주를 정리하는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제가 다른 분들 영상을 보니까 이번 주에 반도체 종목들이 엄청 오르면서 TQ와 SOXL이 드디어 양전했다고 댓글 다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마 대부분이 폭락을 얻어맞고 분할 매수 하시면서 버텼을 것 같은데 정말 축하드리고요. 방향은 다르지만 타이밍 매매 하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끝까지 가봐야 아는 거고 매도를 해야 결론이 나는 거지만 이렇게 버텨내면서 결국 빨간불을 들어오게 하는 게 TQ나 SOXL을 비롯한 3배 레버리지 비관론자들에게 이기는 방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축하드리고 저는 아직 멀었으니까 저도 양전했습니다 라는 영상을 올리면 그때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만들려고 뉴스를 좀 살펴봤는데요. 엔비디아 올해 120% 폭등, 반도체 담은 ETF 수익률 싱싱. 이게 ETF의 장점이죠. 엔비디아는 놓쳤지만 SOXL에서 엔비디아가 들어있고 비중도 높기 때문에 아쉬움을 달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반도체 종목들이 다 좋았습니다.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도 좋았어요. 일단 미국의 부채 한도 협상 문제가 있었는데 바이든이 G7 정상회의 하러 일본 가면서 잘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갔다고 하고 해서 증시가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은데 어제 다시 협상이 중단됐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3대 지수가 이렇게 잘 가다가 이렇게 잘 가다가 떨어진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설마 저걸 저대로 둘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최악의 시나리오는 나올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제 파월 의장이 버냉키 전 의장과 대담을 했다고 하는데 금리 인상을 중단할 수도 있다라는 비둘기적 발언을 해서 더 폭락할 수 있었던 상황을 파월이 막았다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화요일과 금요일 빼고 주가의 흐름이 좋았던 덕분에 제 계좌는 마이너스 18.72%에서 5% 이상 회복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정리할 때는 아, 다시 마이너스 20%를 넘어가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이렇게 회복을 하네요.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이번 주 시장이 이렇게 좋을 거라고 예측하신 분이 계실까요? 있기는 <laughs> 있겠죠. 근데 그분들도 축하드립니다. 한 주의 마켓 맵을 보면 빅테크들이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엔비디아, AMD, 마이크론 모두 10% 이상 상승했습니다. AI가 주목받는 상황에서 반도체 길게 보시는 분들은 AI 하면 반도체는 바늘과 실 같은 관계라서 그냥 묻어두시면 좋은 결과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구글도 바드가 나오고서부터는 계속 흐름이 좋은 것 같고, 넷플릭스가 광고 요금제 회원이 6개월 만에 500만 명이 넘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또 많이 올라갔어요. 한창 안 좋았을 때를 생각하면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잖아요. 제가 혼자서 어떤 영상을 만들어 올려야 하나 생각을 하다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주식 투자를 해야 했던 순간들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결론을 내리면 지금 저의 투자관에서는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시기는 지금이어야 하고 계속이어야 하는 게 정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모르니까요. 정말 분석과 예측을 잘하면, 맞춰서 잘하면 되는데 저는 그냥 엉덩이 붙이고 있는 방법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엉덩이 붙이는 걸 못해서 공부는 못했지만 주식 투자는 잘해보고 싶습니다. 제 계좌 상황을 살펴보면 이번 주 SOXL이 오르는 걸 보면서 조금 조바심이 났어요. 25일이 지나야 주식 살 돈들이 들어올 텐데 SOXL이 13달러 정도까지 떨어졌을 때 내심 더 떨어져라 더 떨어져라 했거든요. 근데 17달러가 되니까 아, 안 되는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식이 떨어져 있는데 올라가는 게 마냥 기쁘지 않은 조금 웃기는 상황입니다. 일단 제가 3배 레버리지 종목 4개 중에서 SOXL을 제일 많이 갖고 있는데 최고점인 70달러 정도에서 투자를 시작해서 분할 매수를 계속하면서 22달러까지 낮췄어요. 근데 욕심은 수량을 더 늘리면서 10달러대로 평단을 내리고 싶은데 과연 제 희망사항이 이루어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매달 매수를 할 때 분산해서 매수를 했는데 이번 달에는 필수 종목인 SCHD를 매수하고 남은 돈은 SOXL에 몰빵을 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저의 3배 레버리지 투자 원칙이 불타기는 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모으는 수량까지가 제가 먹을 그릇이라고 생각을 해요. TQ와 불주는 이미 양전이 돼 있고 6%와 SOXL만 남았습니다. 6%도 어느덧 마이너스 10%대로 들어왔는데 아무래도 기대 수익이 크지는 않기 때문에 SOXL 수량을 최대로 늘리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배당금도 들어왔어요. 저와 아들 계좌로 리얼티인컴과 애플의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리얼티인컴으로 SOXL 한 주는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살 수가 없게 돼버렸습니다. 애플은 분기마다 주는 배당금이 0.23달러에서 0.24달러로 늘었습니다. 24센트라고 해야 하나? 센트는 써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요. 맞네요. 검색해보니까 1센트가 100분의 1달러래요. 아들 계좌에는 삼성전자 우선주를 갖고 있는데 지난주에 마이너스 4. 몇 프로 정도 됐어요. 그런데 이번 주에 5% 이상 상승을 하면서 양전을 했습니다. 양전도 하고 배당금도 들어와서 얼마 안 되는 금액이지만 그래도 좋더라고요. 제가 삼성에 가서 일을 자주 하면서 삼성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안전관리 쪽에서 하도 사람을 고달프게 해갖고 이번에도 뭐 이상한 거를 하라고 방침이 내려왔는데 미치겠습니다. 하이닉스도 가는데 삼성을 가다가 하이닉스 가면 천국 같아요. 먹고 살려니까 어쩔 수 없는데 안전관리 쪽 종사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안전관리라는 게 제가 다칠까봐 걱정이 돼서 관리를 하는 게 아니라 사고가 나면 골치가 아파지니까 못 다치게 하려고 하는 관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좋게 좋게 생각을 하려고 하다가도 어느 높으신 분께서 이상한 지침을 내리면 일하는 사람들은 죽어납니다, 정말. 예전에는 기계실 더러워진다고 안전화에 덧신 신고 들어가라고 한 적도 있어요. 진짜 <laughs> 누구 하나 대접하라고 그러는 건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누가 미끄러져서 다쳤는지 다시 안 해도 된다고 했던 적도 있어요. 여튼 그래서 저는 삼성이 싫고 가전제품도 삼성 거를 안 사는데 핸드폰은 이제 LG가 안 만들어서 어쩔 수 없이 삼성 거 씁니다. 아이폰은 너무 비싸잖아요. 그냥 공짜폰 쓰고요. 투자는 또 다른 문제니까 감성보다 이성으로 해야 하니까 아들 계좌에는 삼성전자를 사줬습니다. 주가가 연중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하고요. 12나노급 5세대 D램도 세계 최초로 양산을 시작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냥 반도체 상황이 좋으면 미국하고 다 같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기사를 보다가 주식으로 돈 버는 방법을 봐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저도 지난 대선에서 찰스님 테마주를 사서 조금 벌었는데 이렇게 찰스님께서 정치를 시작하시고 안랩의 주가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으로 쉽게 두 배를 버는 방법은 1. 안랩 주식을 6만원대에 산다. 2. 기다린다. 3. 선거철에 급등하면 판다. 4. 철수형이 철수하면 다시 6만원대에 산다. 이 사이클을 반복하면 됩니다. <laughs> 어떻게 시도해 보실 분이 계신가요? 재미로 봐주시고 저는 정치 쪽으로 누구 편도 아니라서 혹시라도 정치적인 분쟁 댓글이 달리면 조용히 삭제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예전에 찰스같이 똑똑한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었는데 그런 모습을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아무튼 재밌어서 갖고 와봤는데 그럴듯한 게 묘하게 설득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이번 주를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 지켜볼 상황은 미국의 부채협상 상황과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 있을 예정이라고 하고요. 엔비디아와 코스트코 등의 실적 발표가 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잘 나오면 SOXL이 또 날아갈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상 오늘 나눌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